안녕하십니까. 새동산 부동산티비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안동시 길안면 금곡리에 위치한 토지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매물 토지 안에는 사과나무가 식재되어 있고 삼 년생에서 약 육 년생 정도 되는 묘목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사과나무 밭 안에는 관수시설은 다 갖춰져 있고요. 포장된 도로를 진입도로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토지 전체 면적은 이천육백구십삼 제곱미터, 지목은 전이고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이 토지 방향은 남동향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 토지에서 강 쪽으로 내려다보는 방향은 북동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토지에서 내려다보면 시야는 탁 트여져 있어서 상당히 잘 나오는 곳에 위치해져 있고요. 주변으로는 집들이 약 한 열 가구 정도가 들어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 토지는 거의 정사각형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토지에서 길안 면사무소까지는 차량으로 보면 약 십이 분이면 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해져 있고, 가장 가까운 아이씨는 동안동 아이씨로 차량으로 보면 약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이 토지의 활용도는 주말 농장이나 아니면 이곳에 농막을 하나 가져다 놓고 생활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주변에 집들이 어느 정도 들어와 있는 곳이어서 이곳에 전원주택을 지어서 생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토지의 매매 금액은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매물 현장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맑고 넓은 강이 흐르는 곳 바로 위쪽에 매물로 나와 있는 토지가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도착한 이곳은 경북 안동시 길안면 금곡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토지 안에는 현재 사과나무가 식재되어 있고요. 연식으로 봐서는 한 삼 년에서 한 사 년생 정도가 주를 이루는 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 토지 전체 면적은 이천육백구십사 제곱미터, 지목은 전이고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여기는 또 농업진흥구역으로도 묶여있는 토지고요. 이 토지 방향은 제가 지금 바라보는 이 방향이 남동향으로 보시면 되고, 이 토지에서 강 쪽으로 내려다보는 이 방향은 북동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전방이 상당히 잘 나오는 그런 곳에 위치해져 있는 토지입니다. 이 토지 해발 고도는 약 이백 고지 정도 되는 곳이고요. 본 토지까지는 현재 포장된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도 바로 옆에까지 전봇대가 들어와 있어서 신청만 하시면 쓸 수 있고요. 토지 안에는 관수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매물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매물 토지는 지금 보는 이 도로를 진입도로로 이용하고 있고, 이 도로변에 바로 옆쪽에 우측에 위치한 사과나무가 식재되어 있는 토지가 매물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주변의 주택은 대략 한 열 채 정도 이내가 들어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매물 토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현재 와 보시면 사과나무가 식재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울타리도 대충 치어져 있습니다. 이 사과나무가 심겨져 있는 토지가 매물로 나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기 토지 반대편 경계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집들도 듬성듬성 들어와 있고요. 기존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토지는 여기까지가 거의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앞쪽에는 집이 한 채 있습니다. 이 집은 아니고요. 이 집 뒤쪽에 있는 곳까지가 보시면 됩니다. 앞쪽에 전봇대가 있는 저 부분이 거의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이 오후 한 열두 시 한 반 정도 되었는데 해는 상당히 많이 듭니다. 여기서 바라보면 이 사방이 정말 시야가 좋습니다. 이 토지는 조금 다양한 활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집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건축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물론 건축은 한번 알아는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도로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건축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당연히 이곳에 농막을 하나 가져다 놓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전체적으로 이 토지가 앉은 자리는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이 포장되어 있는 도로 좌측편에 위치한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토지는 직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입니다. 상당히 모양도 반듯하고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집들도 몇몇 채 들어와 있습니다. 이상으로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